가끔은 아무 일 없는 하루가 지나갈 때 문득 가슴 한구석이 시려올 때가 있습니다. 사람들과 웃고 이야기하다가도 어느 순간 조용히 혼자가 된 시간 속에서 내 마음은 조용히 옛 시절을 떠올립니다. 청춘. 그 말만으로도 반짝이는 시절. 돌아보면 그때가 참 소중했습니다. 젊다는 이유만으로 허락되던 무모함과 가능성, 실패도 두렵지 않았던 용기. 바쁘게 살아내느라 그때는 몰랐지만 이제와 다시 바라보니 그 모든 순간이 참 아깝고 그립고 아쉬움으로 남습니다. 조금만 더 사랑할 걸, 조금만 더 웃을 걸, 조금만 더 나를 위해 살아볼 걸. 그런 마음이 자꾸 밀려옵니다. 하지만 지나간 시간을 안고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라면, 그 아쉬움마저도 나를 이루는 한 조각이라면 우리는 그리움 속에서 후회만 할 수는 없습니다. 청춘은 다시 오지 않지만 청춘의 의미는 다시 만들 수 있습니다. 나이가 들어도 웃을 수 있고 누군가를 설레게 만들 수 있으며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는 용기가 마음 한켠에 남아 있습니다. 우리가 기억하는 그 찬란했던 시절은 나이에 갇힌 것이 아니라 마음에 살아있던 빛이었습니다. 그 빛을 꺼트리지 않고 살면 지금 이 순간도 충분히 의미 있고 따뜻한 시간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. 내 청춘이 아쉬운 이유는 내가 그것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. 사랑했던 날들을 떠올리는 당신의 마음이 지금도 따뜻하다는 증거입니다. 너무 늦었다는 말은 지나간 시간이 아니라 앞으로 살아갈 시간을 스스로 놓아버리는 말일지도 모릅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하루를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마음먹기에 따라 오늘 하루도 나의 두 번째 청춘이 될 수 있습니다. 누군가에게는 오늘의 내가 가장 멋진 사람일 수 있습니다. 내가 나를 사랑하고 아끼는 법을 배워가는 지금이야말로 가장 단단한 청춘일지도 모릅니다. 청춘은 지나갔지만 그 시절에 내가 품었던 열정, 순수함, 설렘은 여전히 내 안에 남아 있습니다. 잊지 마세요. 당신은 여전히 아름답고 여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. 때로는 삶이 지치게 만들고 세상이 무심하게 느껴져도 그 안에서도 당신은 여전히 빛나고 있습니다.
우리가 살아온 시간은 후회의 대상이 아니라 찬란했던 기록입니다. 그 기록 위에 오늘도 하나의 장면을 더해가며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 부디 지금의 자신을 사랑해 주세요. 청춘은 이미 지나갔지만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내일은 또 다른 날이고 그 내일에 웃으며 다가갈 수 있는 힘이 지금의 당신에게 있습니다. 아쉬움은 사랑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. 내가 나를 얼마나 아꼈는지, 내가 내 삶을 얼마나 진심으로 살아왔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. 그래서 그리운 청춘을 떠올릴 때마다 나는 참 잘 살아왔구나, 그렇게 나를 다독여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남은 시간도 그리운 마음만큼 따뜻하게 채워가면 좋겠습니다. 인생은 늘 지금부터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.